아이, 이쁘다. 망또 엄마 보세요. 아이, 이쁘다. 아이, 망또. 망또. 망또 히 해봐. 에이. 망또 히. 히. 망또 히. 엄마 히. 아, 응? 망또는 뭐 봐요? 망또 yummy yummy. 망또 yummy yummy. Yummy yummy. 아이고. <laughs> 이거 산만한 거 봐. 또 어디로 가요? 탁구. 30초. 야! <laughs> 탁구 여기 봐야지.
카메라 안 봐?
탁구.
절대 안.
탁구. 탁구 탁구. 탁구 탁구. 탁구 탁구. 어양 탁구.
카메라 절대 안 보지, 그치?
아이 이쁘다. 탁구 해. 탁구 해. <laughs> 어? <laughs> 옷소리는 안 봐? 맛있는 거 먹을래? 맛있는 거? 이제 맛있는 거? 맛있는 거?
다 개 고해.
오쏘리님이 로그아웃하였습니다.
오쏘리. 너무 가까이 되니까 왜 눈을 못 감아?
넌 정말 천장밖에 안 보구나, ossol아. 망또 궁뎅이도 봤어.